예, 이제 오늘 종합감사라 국정감사를 이렇게 결론 짓는 날입니다. 그동안 애 많이 쓰셨고요. 오늘 지적된 얘기들을 잘 좀 살피셔서 국회 요구사항을 국정감사의 결과를 성과를 좀 내주시도록 애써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복지단 책임운영기관 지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고, 이제 그래서 그 관련된 부서에서 뭐 저희 사무실에도 왔고 이제 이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보니까 뭐 거의 할 생각이 없는 것 같아요. 뭐 책임운영기관, 결론적으로는 책임운영기관 지정을 회피하려고 한다는 생각만 아주 굳어졌는데요. 어떻습니까? 장관님 그냥 그렇게 가시려고 하는 겁니까? 아니면 더 검토해 보시렵니까?
기본적으로 책임 운영 기관을 해서 업무의 효율성 또 장병의 복지가 증진된다면 마다할 이유가 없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총론적인 얘기만 말씀하시니까 그래서 이제 복지단의 입장을 들었습니다.
다만 예.
보니까 수익성이 증대되지만 공공성은 악화된다. 공공성 수행도 책임기관 운영기관에서 충분히 가능하다고 하는 결과가 있어요. 사업운영 계획 승인과 책임운영기관 심의 운영 평가 시에 공공성을 충분히 강화할 수 있다라고 하고요. 또 복지단 영역이 다양하고 복잡해서 상이한 영역으로 관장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건데, 지금 용역 결과에는 오히려 단일 업무, 복지 분야로 이렇게 좀 단일성을 또 강화시키는 것이 좋다라고 하는 반대 입장입니다. 그리고 법령 개정 지침 등 마련해야 된다고 그러는데 지금 법제처에서는 유권 해석으로 문제 없다고 얘기하고 있고, 그리고 또 뭐 여러 가지 인력 운영의 자율성이 보장을 위해서라도 필요하다 그러는데 이건 자리 보존을 위한 변명에 불과한 걸로 보이고요. 여태까지 쭉 논의된 내용을 좀 종합하는 겁니다. 이거 복지단은 영업이익이 아니라 장병복지를 제공하는 부대다. 오히려 장병복지에 이게 역행이 된다는 측면의 문제 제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의원실에서 문제 제기를 하면서 검토를 요구하고 있으면 좀 좀 한번 생각이라도 해볼, 척이라도 좀 해봐야 되는데, 그냥 이제 종전의 입장만 되풀이하고 계세요. 그래서 어떻든 간에 책임 운영기관을 지정하고 민간 전문가의 채용을 확대해서 복지도 복지고 수익성이라는 것도 좀 고려해야 되지 않겠냐라는 제 입장입니다. 계속 입장의 변화는 없으신 거죠?
그 의원님, 제가 뭐 총론적인 입장에서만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고 이 문제는 11년도부터 검토해온 일인데 서로 여러 가지 지금 의원님께 그동안에 보고드린 것처럼 법적인 문제 또 일반 회계와 복지 기문 이런 것들이 있어서 의견이 상충되어서 그런 것인데 의원님 좋은 뜻에서 이렇게 제안을 하신 것인 만큼 저희들이 이걸 검토를 좀 더 심층 깊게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글쎄요.
예. 그렇게 하고 나서 그 결과와 과정에서 의원님과 좀 저희들이 그 대화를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종전의 입장만을 계속 되풀이하지 마시고요. 예, 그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지난번 이제 제가 전술 스마트폰 문제 얘기를 했고, 그걸 통해서 이제 군 아주 전문 획득 물건들에 대해서는 이제 좀 여러 가지 장기적인 검토가 필요한데, 이 스마트폰이라는 것은 거의 90%가 범용 공통되는 이제 사양을 가지고 있는 것이고, 특히 이제 알고리즘이라든지 보안 모듈이라든지 뭐 그런 점을 빼놓고는 일반 스마트폰을 가지고 알 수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제가 알게 됐는데, 너무 참 문제가 많다는 것을 알게 됐고, 그것이 이제 빙산의 일각이다라고 생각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우선 일반 획득 자원에 대한 일반 전문성을 위해서 여태까지 노력을 많이 했더군요. 그래가지고 그 방위사업교육원 문제를 이전에도 그 안규백 의원, 우리 당의 안규백 의원, 그 다음에 새누리당의 한기호 의원께서 서로 문제 제기를 서로 상충시켜서 어떤 결론을 냈어요. 그걸 국방부에다가 이제 설치하기로 했는데, 우선 제가 묻고 싶은 거는 이 벌써 꽤 오래됐어요. 작년 이런 문제는 그때그때 진행이 돼야만 바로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국방부 산하로 하기로 이제 했는데 지금까지 아무 움직임 없이 저희가 보길 때는 뭐 진행이 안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뭐가 돼 있었다고 또 변명하겠죠. 어떻게 왜 이렇게 늦었습니까? 늦었습니까?
그 의원님 잘 아시는 것처럼 이제 그 방위사업 교육원은 방사청 요원뿐 아니라 각 군과 합참 또 여러 가지 기술 연구기관 등에 있는 사람들 다 같이 교육을 받아야 하기 때문에 국방부에 두기로 한 것이고, 그 지금 검토를 해오는 과정에서 이것을 빨리 하기 위해서 이제 법적 절차 이런 것들을 개선한 부분이 있는데,
이거 뭐 시행령 고쳐야 되고 또 조직법 개정해야 되고 예산 받아야 되고 뭐 그 얘기 또 하려고 하시는 거 아니에요?
예. 그 중에 그래서 우리가 쉽게 가는 방법인 국방대학의 직무교육원이라고 있는데 그것을 좀 확대해서 하는 방안이 있겠다 해서 그런 방향으로 같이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뭐 총수명, 예. 그래서 그러니까 그렇게 그거 안 하고요? 이걸 안 하고?
아니, 그러니까 하는 것인데, 예, 하는 것인데, 예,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보니까 그 하세월이야. 그러니까 보니까 지금 지난번 보니까 2015년 대정부 질문 때 황교안 총리가 방위사업청 폐지까지 검토하겠다 이렇게 했어요. 해보겠다 이런 얘기도 했는데 이 방위사업청의 그 운영 과정에 있어서의 좀 디테일의 문제도 있었고 그것은 이제 보면은 과거 여태까지 이 자원 획득 과정에서 있었던 전반적인 군 문제가 노출된 것이고 방위사업청 그 자체가 문제 있다라고 하는 것은 한 번 더 검토해 볼 문제. 새로 시작한 방위사업청이기 때문에. 그런데 지금 이런 것도 보니까 이 방위사업청을 이제 어찌 보면 조직이 국방부에서 방위사업청으로 뺏기고 자원 획득 과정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일부 권한이 이양되고 그러면서 그것에 대한 반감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어떻게 보면 방위사업청을 폐지하거나 국방부 직속으로 바꾸기 위한 그런 여러 가지 준비 과정이나 뭐 생각들이 이 조그만 그 교육원 설치에도 적용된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 거 아닙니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전혀 그렇지 않고,
그러면 말이죠.
예,
이거를 그때 제기한 것들 보면은 아주 현실적으로 돼 있어요. 이게 전 군의 문제가 아니라 방사청의 업무의 보조적인 교육이나 전문 지식을 함양하기 위한 하나의 부수적인 기구로 만들면 그렇게 시작을 해보면 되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이렇게 늑장을 부리고 못하게 하고 그래서 이제 사업청에 사고도 발생하고 지금 보니까 이제 스마트폰 말이죠. 이게 말이 되는 얘기예요. 지금 내가 보니까 지난번에 무슨 방위사업청장님 그 무슨 뭐 온도가 뭐 60도니 50도니 얘기하고 다 필요한 그 일반 그 스마트폰에 다 필요한 사양들입니다. 그런 것들은 이게 우선 그런 생각이 전혀 없단 말이죠. 방사청에 좀 기능을 보완하고 또 확보해 줄 수 있는 노력을 국방부에서 해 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방사청이 업무를 잘 할 수 있도록 국방부는 지도하는 그러한 기능을 하고 있고 하고 있습니다. 다만 방사청의 조직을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문제는 과거부터 여러 차례 논의되어 왔고 뭐 다양한 견해가 존재하는 문제인데 이것이 지금 뭐 이걸 아까 총리 답변을 말씀했습니다마는 그런 것들을 검토하거나 할 계제는 아니라고 보고 있습니다.
시간이 돼서 요 전술 스마트폰에 대해서는 좀 이따가 방사청장님하고 국방과기정책에 다시 묻겠습니다.
예. 예.
빙산의 일각 같은 문제가 들어서.
예, 잘 알겠습니다.
네, 이종걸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존경하는 김중로 의원님 질의하시기 바랍니다.
예, <clears throat> 국민의당 김중로 의원입니다. 장관님, 지난번에 제가 국방부 감사 때 병역비리 관련해서 대안을, 방안을 보고해달라고 어제 제가 인사기획관으로도 보고를 받았어요. 장관님, 보낼 때 장관님 보고 받으시고 확인하고 보냅니까?
국회 의원님들께서 요구하신 자료 또는 설명하는 그러한 자료 이런 것들은 제가 관련되는 국장이나 실장으로부터 전문을 보고 받든지 또는 뭐 구두 보고를 받든지 이렇게 해서 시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제 제가 보고 받을 때 정말 수준이 낮았어요. 장관님의 수준에 비하면 엄청나게 떨어진 보고를 내가 받았어요. 좀 실망스럽습니다. 의지도 없고 고민도 안 해본 보고서예요. 이거 오늘 제가 말씀드린 후에 이 문제는 이제 끝까지 파고들겠습니다. 인사복지실장이 직접 와서 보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날 우리 대한민국의 안보위기는 카드나 핵이 아니라 안보위기 상황이 닥쳤을 때 국민이 지도층을 믿고 나라를 지키는 일에 기꺼이 따라 나설 수 있는가입니다. 장관님, 국민의 사랑과 신뢰를 받지 못하는 또 국민과 함께하지 못하는 안보는 결코 성공할 수 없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동의합니까?
예, 뭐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죠? 저는 종합감사를 앞두고 밤잠을 설치면서 제가 확보하고 있는 병역비리로 보여지는 명단을 공개하는 것이 최선인가? 과연 현재 직위에 있는 고위공직자들만의 문제인가?
또 개인 신상 폭로가 정말 병역 문제 해결에 도움이 되는가? 또 정말 몸이 아프거나 능력에 맞게 분류되어 열심히 복무 중인 선의의 피해자가 생기는 것은 아닌가? 고민에 고민을 거듭했습니다. 그러나 제가 병역 의무 관련해서 샅샅이 파헤치겠다는 근본 목적이 나라를 지키겠다는 최고의 가치에 대한 국민적 합의를 이끌어내겠다는 데 있기 때문에 당 지도부의 강한 권유에도 국민들의 분노에 찬 공개 요청에도 불구하고 명단을 공개하지 않는 것으로 결론을 냈습니다. 몇 사람 망신 주고 이벤트성으로 끝날 문제가 아니고 너무도 광범위하게 만연되어 있는 상태예요. 그리고 국정감사의 목적이 폭로를 통해 스타가 되는 것이 아니라 정부의 문제점을 지적하고 발전적인 대안을 제시해서 정부 정책의 발전을 이끌어내고 국민의 공감을 얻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슬라이드를 보고 지난번에 했던 거에 더 보태서 여기 총장님들 처음 올라오셨기 때문에 한번 까도 까도 끝이 없는 병역비리 실태를 보면서 여기는 모든 분들이 극약 처방이라도 해야 된다는 절박한 심정으로 안보의 현주소를 평가해 보면서 미흡하나마 대안 위주로 제시하고 국민과 함께 고민해 보겠습니다. 슬라이드 보아주십시오. 지난번에 보여드린 건데 안 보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한번 확인해 보세요. 한눈에 볼 수 있죠? 힘 있는 기관의 자녀들, 힘 있는 기관에 있는 사람들의 병역 실태입니다. 다음. 자, 이제 하나도 부족해서 둘, 셋을 면제받은 공직자도 있습니다. 또 국적 포기자도 있습니다. 뭐 설명 안 드려도 아시겠죠? 다음. 이거가 나가고 나서 전국에서 댓글이 뭐 수없이 올라왔습니다. 보세요. 저 색으로 표시된 것부터 우선 보시죠. 국민들의 소망입니다. 다음. 여기도 보시죠. 다 보셨죠? 이 국민들의 소망을 담아서 제가 지금부터 대안을 제시합니다. 이거를 하다 보니까 고위공직자 위주로 제가 파헤치다 보니까 또 재계가 더 문제예요. 소위 부유층이라고 그러죠. 한번 보세요. 다음. 자, 사회 지도층의 병역 의무 이행에 대해서 제가 생각해 본 거는 <clears throat> 다음과 같습니다. 대통령실하고 인사혁신처 행정자치부 정치권. 앞으로 고위공직자 임용도 제한하고 대통령 후보 자격도 명분 있는 병역 의무를 안 했을 때는 박탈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국민들의 의견입니다. 국회의원 공천 때도 확실하게 이런 부분을 입법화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병무청 국세청의 문제, 이 고숙자 제가 아까 재개 문제를 했는데 이 문제는 국세청에서 아주 들고 나와야 될 문제인데 자료를 잘 안 준다고 그래요. 그러죠? 병무청장님?
지금 네, 뭐 그런 현상이 있었는데 지금은 좀 협조가 비교적 잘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네. 아마 굉장히 부유층의 기준이 어려울 겁니다. 다음. 국세청장이 군대를 안 갔어요? 보세요. 저 군영란법, 김영란법이 지금 뭐 온 나라를 지금 휩쓸고 있는데 장관님 군영란법도 좀 만드세요. 저거 보세요. 저거 보시면 군의 국방부에서 어떻게 해야 될지 국방부가 앞으로 이걸 만들어서 확실하게 끝까지 추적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지난번에 이거 얘기했는데 이 다이아 수재라고 해요. 금수재가 아니라 이건 돈 있는 분들 부유층을 들어서 요즘은 젊은 층에서 다이아라고 그럽니다. 다이아가 금보다 더 비싸답니다. 3,400여 명이 매년 증가 추세에 있어요. 보세요. 금년도 7월 달까지만 4,220명이 이중국적 문제를 지금 면탈하고 있어요. 다음. 자, 이 돈 있는 분들이 이렇게 보세요. 저거 하와이 가면 3,500, 미국 서부는 또 좀 싸고 동부는 7천만 원입니다. 연간 5,000명이라고 그랬죠? 그 사람들이 밑에 그 혜택을 보는 내용을 한번 보세요. 외국인 학교 입학도 가능하고 또 외국에 있는 학교 가서 공립 기준으로 혜택을 봅니다. 또 소위 스카이 대학 진학도 특혜를 받아요. 그래서 검은머리 외국인으로 혜택 받으면서 국내에 거주합니다. 기가 막히죠? 다음. 또 보세요. 이중국적 문제 보세요. 가관입니다. 이거는 국방부보다는 법무부하고 외교부가 해야 됩니다. 앞으로 이런 문제를 다 법적 검토를 해야 되겠지만 정말 이런 경우 이제 입국을 금지하든가 해외 체류 기간을 제한하든가 경제활동 금지하든 취업 금지를 한다든가 국적위복을 정말 아주 못하게 한다든가 이게 특단의 대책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다음. 보세요. 그리고 이 이중국적 문제를 복지부, 국세청, 법무부에서도 제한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뭐 국방부에서만 할 문제가 아니고 전 부처가 다 거의 관련되어 있는 문제. 다음.
보세요. 그래서 제가 정말 이걸 해야 되겠다고 우리 국방장관님께서 마음을 다져 드신다면 범정부적으로 병역비리 방지 TF를 총리실에 둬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청와대에 병역관리 비서관을 신설하든가, 그리고 병역관리 방지 특별법을 제정한다든가, 병역비리 방지 국회, 아마 여기 우리 위원장님 특히 정말 그 안보에는 여야가 없다고 몸소 이번에 실천하셨는데, 여기 지금 위원님들 다 그런 부분 아마 이번에 우리 상임위처럼 서로 싸우지 않고 얼굴 붉히지 않고 모범적으로 한 상임위가 없을 겁니다. 또 어려움 속에서도 파행을 해치고 위원장님 자리에 앉아서 진행을 했고, 그렇기 때문에 아마 이런 특위도 충분히 가능하리라 봅니다. 다음. 보세요. 장관님 보셨죠?
예, 봤습니다.
기가 막히잖아요. 이게 지금 제가 보기에는 이제 일부분이 아니거든요. 정말 굉장히 많은 데서 가지 다 활용해서 병역을 면탈하고 있어요. 특히 외국에 나가서 이런 행위를 한다는 것은 도저히 국민들이 지금 분노해요. 그래서 어떤 이 국민들의 이거 허탈감, 박탈감을 어떻게 하면 씻을 수 있을까? 이거는 그냥 보통 이렇게 이벤트성으로 하고 끝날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해요. 장관님, 정말 사명감을 가지고 이거 정말 장관님 계실 때 총리님이나 대통령님께 건의해서 이 TF나 또 이런 걸 정말 설치해서 할 의지가 있습니까? 여기서 제가 듣고 싶습니다.
이 문제에 대한 제 입장을 말씀을 드리면 저도 40년 넘게 군복을 입고 온 사람으로서 병역 의무를 이행하지 않는 거에 대해서는 누구보다도 분노를 느끼고 정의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다만 이것은 지금 의원님께서 병역 면제 또는 보직 특혜 이런 걸로 추정된다라는 입장이죠. 현재는요. 이것은 곧 이꼬로 병역 비리다 이렇게 단정할 수 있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기본적으로 우리 사회의 병역 의무 이행, 특히 고위공직자 또는 아까 경제인들도 말씀했는데 소위 노블리스 오블리제 차원에서 하는 것도 당연한 일이고 그런 걸 위한 제도적 장치를 강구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라고 봅니다. TF든 입법이든. 그런데 다만 현재 나와 있는 이 현상이 그것이 전부 비리냐라고 하는 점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따져보고 접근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